자, 이제 기토에 대한 설명은 끝났고, 이제 기축에 대한 설명이죠. 그래서 이제 기축에 대한 설명에 대한 부분을 보면, 여기는 이제 그 밑에 계신기라고 하는, 나름대로 지장간을 항상 이렇게 봐야 된다고 했지 않습니까? 그래서 지장간을 봐야 되고, 물론 여기서 기토는 이미 갖고 있는 기토니까 이제 비견이다 이런 얘기죠. 비견. 이 비견에 대한 부분은 이제 좀 정기라고 하더라도 좀 신경을 들 같은 거니까 그렇고, 계수가 이게 뭐냐면은 편재죠. 편재가 되고, 신금이 뭐가 된 겁니까? 상관이 되나요? 상관 이런 거죠. 그러니까 나름대로 상관에 대한 머리를 사용해 가지고 편재에 대한 부분, 돈을 이렇게 벌려고 하는 이런 성향을 갖고 있다. 이렇게 이제 보시면 좋고요. 그리고 이제 기본적으로 이제 그 이런 그 항상 이 축, 그 다음에 미, 그 다음에 뭐 진, 그 다음에 술, 뭐 이런 거는 기본적으로 어떤 거냐면 이제 묘라고 하는, 나름대로 묘라고 하는 이 이제 그 부분을 이제 주안점으로 좀 보셔야 됩니다. 그래서 묘라고 하는 측면이 이렇게 되면 대략적으로 묘가 지난번에도 말씀을 좀 드렸지만은 이게 이제 그 같이 묘 안에서 이렇게 먹을 거 하나밖에 없는데 뭐 이거를 가지고 이제 내가 오래 살아야 되는, 옛날에는 순장이라는 게 있다고 얘기 있었잖아요. 순장이라고 하는 것처럼, 그래서 굉장히 이런 분들이 아주 알뜰살뜰하고 나름대로, 그런데 이 자기 자체도 알뜰살뜰하고 그 다음에 밑에 있는 것도 알뜰살뜰하니까 굉장히 이런 분들은 자기가 삶 자체를 어찌 보면 노랑이라고 할 수 있을 정도로 굉장히 이제 그 자기 자신, 그러니까 돈이라든가 이런 거를 아주 꼼꼼하게 관리하는 이런 부분들이 있습니다. 그런데 이제 기본적으로 이제 머리도 좋은 거고요. 상관적인 부분에 있어서 아주 아이디어라든가 순발력이라든가 이런 것이 좋아서 그 순발력에 맞춰서 이제 돈도 이제 벌고 하니까 기축 일주들이 의외로 이제 돈에 대한 부분들은 이제 잘 벌 수 있는, 그러니까 즉 무슨 얘기냐면 재산을 모을 줄 아는 힘을 갖고 있다. 그런 얘기입니다. 왜냐하면 이 자체 토도 자기의 어떤 그 뭔가 이렇게 관리하고 모으고 이러는 기본 성향인데, 그 밑에 있는 지지도 나름대로 그 모으고 이러한 거인데다가 그 다음에 이제 상관적인 거는 아이디어나 머리 이런 걸로 사용해서 또 돈도 모으니까 결국 재산을 모으는 힘이 강합니다. 그래서 기축일주들이 겉으로는 뭐 어떻게 돈이 없어 보일지 모르지만 내부적으로는 그 사람이 보이는 것보다는 돈을 많이 갖고 있다. 이런 것을 이제 여러분들이 이제 생각을 해줘야 됩니다. 그리고 이제 기축일주들이 이제 기본적으로 나름대로 이 기축일주들은 기본적으로 뭐냐면은 이제 그 내가 말하고자 하는 어떤 이 부분에 있어서 좀 뭔가 이렇게 그 기억력이라든가 이런 것들이 굉장히 좋다 이런 얘기죠. 기억력이 좋고 이 기억력이 좋은 거를 이제 받쳐준다 이런 얘기죠. 그래갖고선 이제 뭔가 일을 추진할 때 있어서는 그래도 끝까지 인내심을 가지고 아주 일을 추진하니까 그 뭔가 마무리 짓는 이제 힘도 좋다. 이렇게 이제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기억력이 좋으니까 그만큼 또 공부나 이런 것들도 잘 할 수 있는 기본 능력은 갖고 있는데, 그 이제 토일주라든가 이런 사람들은 공부를 하는 게 하나하나 쌓아가면서 하는 공부예요. 그러니까 이제 아이디어나 이런 거보다는 이렇게 기억이잖아요. 기억력에 대한 부분인 거죠. 그러니까 이런 분들이 자기의 삶에 있어서 공부할 기회가 이게 주어져야 된다는 거죠. 공부할 기회가 주어져야 되는 거예요. 운에서. 그러니까 만약에 기토일주들이 자기 운에서 공부할 운이 안 오잖아요. 그러면 기토일주들은 의외로 공부를 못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 공부운이 그렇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근데 내가 이제 뭐 부모와의 영향이라든가 이런 걸로 인해 가지고 공부할 기회가 많으면 기토일주들도 공부는 잘하지만 기본적으로는 그런 순발력이나 이런 건 좀 떨어집니다. 순발력이 떨어져요. 그럼 뭐다? 기억력으로 공부하는 거예요. 기억력으로. 그래서 원래 어느 한 단계까지 높이 올라가잖아요. 그럼 기억력만 가지고 공부가 안 되거든요. 그러니까 장인은 장인 이제 하나의 끈기 있게 하나의 일을 하는데 이게 이제 단순 장인일 수가 있다 이런 얘기죠. 그러니까 아주 고급적인 거에 있어서는 조금 어려움이 있을 수도 있다 이런 얘기예요. <clears throat> 그러니까 이런 사람들은 이제 예를 들어서 이제 또 가르치는 거 좋아하거든요. 교사인데 이 교사가 만약에 교수계급이 아니라 이 교수급이 아니고 교사급이라는 것도 알아두시는 거죠. 그러니까 뭐냐면은 이런 분들은 어린이집이라든가 아니면은 뭐 중학생, 고등학생 이렇게 가르치는 거 이런 것까지는 굉장히 또 인내심이 있기 때문에 아주 그것을 가르치는 건 좋지만, 예를 들어서 무슨 뭐 논문 뭐 해가지고 뭐 특별한 무슨 아주 높은 지식이나 이런 쪽으로 가잖아요. 그러면 여기에 창조성은 조금 떨어질 수가 있기 때문에 그래서 한계가 있다. 이런 거를 이제 알아두시면 좋습니다. 그러니까 무리하게 너무 많은 거를 하려고 하기보다는 내가 주어진 상황에 적당하게 뭔가를 할 수 있을 만한 것까지 이제 해주는 것이, 그러니까 이제 해줘야지만이 되는 거지, 욕심내갖고 너무 열심히 너무 한다고 하면 오히려 그것이 힘을 발휘할 수 없다. 자, 오히려 돈 모으는 일, 그리고 이제 남 돌보는 일, 이런 일들이 좋다. 그러면 이런 것들은 이제 뭐 사회사업이 될 수도 있는 거고, 이런 식의 이제 그 아주 깊이 있는 전문직보다는 조금은 이렇게 약간 아래쪽에 있는 이러한 일들을 좀 해나가는 것이 이 사람의 입장으로서는 좋은 것이다. 이런 얘기고요. 그리고 이제 이 사람이 이제 공망이 이제 오하고 미라는 측면이죠. 그래서 오하고 미는, 오라고 하는 것은 인성을 말하는 거고, 미라고 하는 것은 이제 뭐 비견 겁재적인 거죠. 그래서 이러한 측면에 있어서는 조금 이제 인성이 공망인이 공부하는데도 약간의 어려움이 있을 수도 있다. 겁재라고 하는 것 자체는 이제 주변의 도움을 받기에는 쉽지는 않다. 그러니까 결국 무슨 얘기냐면 기축의 삶은 내 스스로 내가 무엇인가를 이루면서 살아가야 되는 그러한 이제 거다. 이렇게 이제 보는 거고요. 그리고 이게 이제 여기서 갖고 있는 소라고 하는 이 의미가 기본적으로 이제 황소잖아요. 토가 이제 황색이니까 이게 황소란 말이죠. 황소의 장점은 뭐냐면 꾸준히 나에게 주어진 일을 열심히 함으로 인해서 내가 희생봉사함으로써 죽을 때까지도 그런 일들을 해줄 수 있는 그러한 일이 된다, 이런 얘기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런 분들은 한마디로 이 일이 아주 막 복잡하고 어려운 일보다는 어느 정도 전문적이긴 하지만 좀 단순하면서 꾸준히 할 수 있는 일을 하면 돈을 축적을 잘해요. 근데 그게 너무 막 복잡해지고 뭐 이런 식의 이제 아주 고도의 뭐 이런 쪽이 되면 오히려 이제 거기에선 결단을 못 내릴 가능성이 있으니까 소기업, 소사장 아니면은 뭐 또 기토니까 뭐 서기가 됐든 이런 식의 어떤 뭐 장부 관리하고 뭐 이런 일들은 굉장히 잘하는데, 그러는 측면에 있어서 또 누구랑 같이 하는 것보다는 나 혼자 차분히 할 수 있는 이런 일들이 이런 사람들이 잘한다 이런 얘기고, 그래서 또 내성적인 부분도 있어요. 그거는 왜 그러냐면 자꾸 내 자신을 드러내지는 않는다. 요게 이제 신이 이제 이게 상관이 아니라 식신이거든요. 이 식신인데, 이 식신 또한 만약에 뭔가 생각하는 일인데 이런 생각하는데 집중해서 빠지는 어떤 그러한 측면이 있어서 내성적인 부분이 있다. 이렇게 이제 보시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 이런 측면을 이제 잘 이제 이렇게 이 사람의 입장에서 관리를 한다고 하면 충분히 기축일주는 뭐 큰 돈은 아니지만 자기 삶을 영위하는 데에서는 어려움 없이 이제 가질 수가 있는데, 여기서 이제 한 가지 재밌는 현상이 있어요. 그건 뭐냐면 기토들이 있죠. 기토들이 이게 흙이다 보니까 또 길거리에 어떤 이런 거다 보니까 이 발목 있잖아요. 발목이 약해요. 이거는 좀 약간 특화된 부분이 있어서 제가 말씀드리는 건데, 의외로 상담하다 보면 이런 얘기하면 제가 잘 삐끗 넘어져요 이런 얘기를 많이 하거든요. 근데 기토들이 특히 그러는데 그 중에 기축이 특히 더 그래요. 기축이. 그래서 여기 이제 곡각살이라고 나와 있잖아요. 곡각살. 곡각살이라고 나온 건 이게 뭐냐면 밑에 이제 다리를 이렇게 다칠 수 있다라는 의미가 있는데, 이 기축일주들이 특히 이제 이 걸음을 걸을 때 이렇게 자꾸 삐끗, 잘 삐끗한다 이런 얘기지. 그러다 보니까 산 같은 데 갈 때 이런 거를 특히 신경 써서 발목을 좀 해줘라 이런 얘기입니다. 물론 이제 토가 갖고 있는 뭐 위와 연관되는 일, 뭐 여러 가지 건강 나쁜 것도 있지만은 그런 거보다 눈에 가장 띄는 것이 이제 발목이 약하다라는 사실이고, 그 얘기를 해준다 그러면 굉장히 이분들한테는 아주 쉽게 아주 와닿는 그런 얘기다 이런 얘기입니다. 그리고 이제 토는 기본적으로 신앙심과도 연관이 있어요. 신앙심에 대한 부분이 있어요. 그래서 옛날에는 뭐 다 산에다가 이제 이렇게 물 떠다 놓고도 하고 이랬는데, 그래서 이제 항상 이 철학적인 부분 이런 부분도 관심이 많고 이제 그런 쪽으로 가도 괜찮다 이런 얘기죠. 그러니까 이런 분들이 의외로 집에다 물 떠놓고 뭐 자기 나름대로 이렇게 마음을 다스린다든가 이러한 현상들도 있다. 이렇게 이제 보시면 좋다 이런 얘기입니다. 그리고 이제 기본적으로 이런 분들이 뭔가 일들을 이렇게 하다 보니까 이제 일만 열심히 하다 보니까 자식과의 문제 있잖아요. 자식과의 문제가 발생할 요소도 좀 없지 않아 있어요. 그러니까 그러한 측면은 내가 너무 일에 열심히 하다 보니까, 그리고 돈 모으는 걸 하다 보니까 인색하고 이러다 보니까 자식들이 거기에 대해서 좀 안 좋게 생각할 수 있는 요소가 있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그러니까 뭐 대부분이 자식분이 이렇게 안 좋다 그러면 무조건 아 나는 그냥 안 좋은 거보다 이런 게 아니라, 이러한 측면이 이제 자식들에게 또 그걸 강요하고 이러다 보니까 그런 일들이 많이 생긴다라고 생각하고 세상을 보면 그것을 벗어날 수 있는데, 좀 자식운이 좀 약하다 이런 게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그런 거 있잖아요. 그 옛날 어머님들이 자기 뭐 희생공사에서 나 먹을 거 안 먹고 자식 주고 뭐 이랬는데, 나중에서 다 자식들은 생각하기를 엄마는 짜장면 안 먹어, 엄마는 뭐 밥 저기 뭐야 맛있는 거 먹을지 몰라 이렇게 얘기한다고 하잖아요. 사실은 자기가 먹고 싶어도 애들 주느라고 안 먹고 계속 하다 보니까 한 번도 애들은 그걸 못 본 거잖아요. 근데 나중에 가면 자식들이 한다는 얘기가 우리 엄마는 뭐 짜장면도 못 먹어 뭐 이런 식의 얘기가 나올 수 있는 게, 이게 이제 기축일주가 갖고 있는 약간의 좀 어려움들이라는 건데, 근데 그게 이제 보면 왜 그러냐면 식신적인 부분에 한쪽으로 쭉 가고 거기에 뭔가 계속적으로 이제 하다 보고 또 재산 모으고 이러는 뭔가 일에 몰두하다 보니까 주변을 못 돌아보고 자기 희생을 하려고 하는 그런 성향이 많아서 그런 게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사실은 은근히 기축일주가 여러 가지 소가 있지만 소중에 황소가 대표적이잖아요. 그러니까 소의 일생을 가만히 보는 듯한 느낌이 들어요. 그래서 기축일주들은 약간 그 소의 일생을 닮은 것 같은 이런 측면으로 이제 보신다 그러면 해석하기가 훨씬 더 쉽다. 그러니까 꾸준히 하나하나 돈 모아가는 스타일이지 갑자기 어디서 돈이 나오거나 이런 스타일은 아니고, 그렇다면 결국 근면을 기반으로 해서 자신의 갖고 있는 일을 충실히 이렇게 쭉 깊이 있게 뭐 가게를 아주 끝까지 운영한다든가 이런 분들은 그러한 것들을 잘 해나갈 수 있는데, 아주 격변되는 거 있잖아요. 예를 들어서 뭐 큰 돈 좀 모아보겠다고 한번 이제 뭐 그 지방으로 내려가고 여러 가지 뭐 큰 사업을 벌인다든가 이러한 일들이 있을 때에는 이런 분들이 조금 어려움이 있고, 특히나 이제 여자분 같은 경우에는 이제 그 그런데 욕심 부리다 보면 좀 이제 화류계 쪽으로 빠질 수도 있어요. 근데 그 이유가 뭐냐? 성숙하다 보니까 그런 경우가 있기 때문에, 그래서 늘 이제 그런 부분에 있어서는 신경 써야 될 부분. 그래서 사주가 조금 안 좋게 나오면은 지방에서 아니면은 뭐 지방에서 서울로 올라오셔가지고 화류계 쪽에 있는 분들도 꽤 있으세요. 의외로. 왜 그러냐면 삶 자체가 조금은 음습하다는 느낌도 있습니다. 근데 이런 분들이 나름대로 굉장히 열심히 일하시고 노력도 많이 하는 성향도 있는 거죠. 물론 이제 주변에 그 사주가 어떤 거를 가졌느냐에 따라서 이러한 모습은 좀 달라질 수 있지만은, 그러나